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주말 뉴스 비즈앤머니입니다. 이재용 회장이 최근 임원진에 독한 삼성인이 될 것을 주문한 가운데 삼성전자 정기주주총회가 열렸습니다. 현장에서는 부진한 주가에 대한 주주들의 성토가 이어졌는데요. 삼성전자 경영진은 디에스 사업 부분 사업별 특성에 맞는 전략을 세워 반도체 경쟁력을 회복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보도에 임혜정 기자입니다.
사즉생의 각오로 위기를 대처해야 한다. 이재용 회장의 사즉생 주문 직후 열린 삼성전자 정기주주총회. 한종희 삼성전자 부회장은 인사말을 통해 기본으로 돌아가 재도약의 기틀을 다지고 위기를 돌파하겠다는 각오를 밝혔습니다.
기본으로 돌아가 인재와 기술을 바탕으로 최고의 제품과 서비스를 창출하여 인류 사회에 공헌한다는 회사의 경영 철학에 집중하겠습니다. 기존 사업은 초격차 기술 리더십으로 재도약의 기틀을 다지고 에이아이 산업 성장이 만들어가는 미래에 새로운 성장 동력을 확보할 수 있도록.
지난해 구만 원에 육박했던 주식이 반도체 실적 부진 등으로 오만 원대를 맴돌고 있는 상황. 주주총회 현장에 참석한 주주들은 부진한 주가에 대한 대책 마련을 촉구했습니다.
여러 가지 이유가 있어서 지금 주가 흐름이 이렇게 부진하겠지만 어, 네, 사실 총체적 난국이라고 보여지긴 하는데 어, 그런 부분 우선순위를 정해서 뭐 잘 풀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책임 경영을 통해서 남들은 그 어, 엠 앤 에이 부분 관련해서 트렌드 아, 빨리 맞춰서 좀 할 수 있도록 하는 부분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이, 이렇게 하냐 안 하냐에 따라서 이게 지금 삼성전자의 또 남들의 위기를 극복할 수 있는 하나의 이제 초석이 될 것 같습니다.
삼성전자는 위기 돌파를 위한 핵심 전략으로 반도체 기술력 강화를 내세웠습니다. 에이치비엠 적기 개발로 에이아이 제품 경쟁력을 확보하고 파운드리 공정의 수율과 성능을 높여 수익성을 개선하겠다는 계획입니다. 한편 이날 주총에선 반도체 전문가 삼 인을 신규 사내이사회 사외이사로 선임하는 안건도 통과됐습니다. 팍스경제TV 임혜정입니다.
삼성전자 취재한 임혜정 기자와 좀 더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임 기자, 이번 주총은 역시나 반도체 이야기가 핵심이었죠.
네, 삼성 위기론 주요 원인으로 지목되는 반도체 기술력 약화를 극복하기 위해 주총에서 경영진들은 쇄신 의지를 다졌습니다. 전영현 삼성전자 부회장은 고대역폭 메모리 에이치비엠 부문에서 전과 같은 과오를 되풀이하지 않겠다고 강조했는데요. 삼성전자는 엔비디아에 납품하는 에이치비엠 쓰리 제품의 퀄테스트 통과가 지연되면서 에이치비엠 시장 주도권 확보에 난항을 겪어왔습니다. 이를 만회하기 위해 빠르면 올해 이 분기, 늦으면 하반기부터 에이치비엠 쓰리 십이 단의 생산량을 확대하고 고객 수요에 대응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올해 전체 에이치비엠 비트 공급이 지난해 대비 상당 수준으로 증가해 시장 내 입지가 강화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이 파운드리 이야기를 안 해볼 수 없습니다. 이 대만 티에스엠씨와 삼성전자 간의 이 격차가 계속해서 커지고 있는데 이 파운드리 사업의 수익성을 높이기 위한 구체적인 방안 어떻게 제시가 됐습니까?
네, 한진만 파운드리 사업부장은 수율을 올려 수익성을 높일 수 있는 위치에 최단기간 도달하는 게 올해 목표라고 밝혔습니다. 먼저 이 나노 기술의 완성도를 높이고 일 나노 차세대 공정을 개발해 사업 경쟁력을 강화하겠다는 계획입니다. 또 비효율적인 관행이나 투자를 과감하게 감축하고 기술 개발이나 대고객 서비스 쪽에 투자를 늘리겠다고 밝혔습니다. 다만 파운드리 사업이 수주 기반이어서 매출이 가시화되는 데 이, 삼 년이 걸리는 만큼 단기간 내 해결은 어렵다는 설명입니다.
자, 이번 주총에서 이 삼성전자의 이사진에도 이 관심이 상당히 쏠렸습니다. 이 반도체 전문가들이 많이 자리를 잡았죠?
네, 맞습니다. 현재 삼성전자 반도체 사업을 이끌고 있는 전영현 부회장을 비롯해 송재혁 디에스 부문 최고기술 책임자가 신임 사내이사로 선임됐습니다. 사외이사로는 반도체 전문가인 이혁재 서울대학교 전기정보공학부 교수가 합류했습니다. 이번 이사진 구성은 기술 경영을 강화하고 초격차를 회복하겠다는 삼성전자의 의지로 풀이됩니다.
네, 이 삼성전자 주총 이후에 삼성전자는 육만 전자를 다시 탈환을 했습니다. 앞으로 어떻게 될지가 궁금하죠. 자, 산업부의 임혜정 기자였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최태원 대한상공회의소 회장이 기업들에게 어려운 시기인 만큼 새로운 시도를 주저하지 말자며 도전 정신을 강조했습니다. 상공인의 행사에서 이 같은 메시지를 전한 건데 앞으로 변화 속도에 뒤처지면 도태될 것이라는 위기감을 전달한 것으로 보입니다. 배성훈 기자입니다.
국가 산업 발전에 기여한 상공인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행사장 벽면에는 포상을 받은 기업인들의 얼굴이 빼곡히 걸렸습니다. 올해 열린 상공의 날 기념식에서는 현대모비스, 램리서치, 삼동 등 금탑 산업훈장 수상자를 포함해 총 이백삼십일 명이 포상을 받았습니다. 포상자는 지난해보다 스물세 명 더 많아졌습니다. 올해 행사의 표어는 상공인의 도전과 혁신, 대한민국의 미래를 열다. 최태원 회장도 달라진 통상 환경과 인플레이션, 산업 전환이라는 삼각 파도 속에서 이젠 속도에 뒤처지면 도태될 것이라며 기업인들에게 새로운 도전과 변화가 필요하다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첫 번째 용기는 낡은 법과 제도를 바꿔내는 결단입니다. 과거 산업화 시대에 기반한 낡은 법과 제도는 지금은 더 이상 통용되기 어렵습니다. 얽히고 설킨 규제 실타래를 하나씩 풀어내기에는 시간이 모자랍니다.
민간의 창의와 혁신을 제약하는 규제를 단칼에 잘라내는 과감한 제도 혁신이 필요합니다.
최 회장은 제도 개선과 경제 구조 전환을 위한 해외 시민 유입을 위한 유연한 접근, 인공지능과 같은 기술 변화 수용 등 크게 세 가지 사항을 강조했습니다.
경제 전반에 걸친 운용 효율성 개선에 나서야 할 때입니다. 에이아이하고 디지털 전환을 비용이 아닌 투자로 보는 인식 전환과 함께 생산 방식과 업무 프로세스, 조직 문화에 이르기까지 전방위적으로 변화를 수용해야 될 때라고 생각합니다.
최태원 회장은 이날 한국 경제의 미래를 위한 경제계 목소리를 담은 제언서도 정치권에 전달했습니다. 한편 상공의 날은 상공업 진흥을 촉진하고 산업 발전에 기여한 상공인을 격려하기 위해 천구백칠십사 년 지정된 법정 기념일로 매년 삼월 셋째 수요일에 기념 행사를 열고 있습니다. 팍스경제TV 배석원입니다.
레이저옵텍이 피부 탄력과 안티에이징을 동시에 공략하는 신제품 스컬피오를 키메스에서 최초 공개했습니다. 십억 분의 일 초인 나노초보다 천 배나 빠른 피코초 에너지를 피부에 전달할 수 있습니다. 김효성 기자입니다.
키메스 이공이오에서 최초 공개한 레이저옵텍의 야심찬 신제품 스컬피오입니다. 색소질환, 흉터, 건선치료 등 질환 치료용 레이저를 중심으로 사업을 꾸렸던 레이저옵텍이 피부 미용 분야로 사업 다각화에 나섰습니다.
그 피부 탄력과 리프팅과 미백을 같이 치료할 수 있는 그런 전문가용 제품을 출시하게 됐고, 저희가 지금 국내 인증은 다 마무리가 됐고요. 어, 본격적인 출시는 이제 이천이십오 년 사월부터 시작을 하고, 그 뭐 키메스 때 처음으로 이제 전시를 하고 본격적으로 시작을 하는 그런 시작점.
스컬피오는 회사의 주력 제품 피콜로 레이저에서 확대됐습니다. 흉터, 색소, 문신 등 주요 질환에 대한 치료 효과도 뛰어났지만 피부의 탄력이 개선되고 윤곽술이 뛰어나 피부 탄력과 안티에이징으로 재응용해 최적화된 프로토콜을 완성했다는 설명입니다. 특히 효과를 극대화하기 위해 최적화된 handpiece 개발도 완료해 선보였습니다.
엘라이브 존이 표피에 데미지 없이 아래쪽에 아주 maximize로 큰 존을 형성시킬 수 있어요. 정밀하게 컨트롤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예측이 가능하고 부위별로도 조절이 가능한 뭐 그런 그 특수 handpiece라고 보시면 되고요. 오삼이 같은 경우도 뭐 마찬가지로 여러 depth나 이런 안정성과 효과의 극대화를 같이 추구해서
즉 원하는 부위를 선택해 맞춤 시술은 물론 안정성까지 갖춰 rejuvenation 시장의 새로운 게임 체인저가 될 것이라는 입장입니다.
depth control의 한계를 극복하고 본격적으로 피부 재생과 리프팅, 그 다음에 그 스킨 텍스처 개선과 더불어서 레이저의 본래의 장점인 칼라 체인지, 미백까지 할 수 있는 그런 모델을 출시해서 소개할 수 있다라는 것들이 레이저 인더스트리 쪽에서도 상당히 진일보된.
레이저옵텍은 스컬피오를 통해 제이의 도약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특히 국내에서는 스컬피오의 매출 비중이 크게 확대될 것으로 보고 있는데 지난해 대비 이십 퍼센트 넘는 매출도 기대한다는 입장입니다. 더불어 스컬피오의 미국 런칭은 올해 사 분기를 목표한다고 밝혔습니다. 팍스경제TV 김효선입니다.
건축자재 전문회사 에스와이가 태양광 발전 사업을 신사업으로 추진합니다. 건물주에게 임대료를 주고 지붕을 빌린 후 태양광 모듈을 설치해 생산된 전력을 판매하는 방식입니다. 전영석 기자가 현장 취재했습니다.
자동화 설비를 통한 각각의 공정이 이루어집니다. 주력 제품인 글라스울 패널을 생산하는 에스와이 인주공장입니다. 패널과 데크플레이트 생산 등 건자재 부문에서 이천사백억 원가량의 매출을 올리고 있습니다. 글라스울 패널은 기존 유기 단열재에 비해 화재 안정성이 확보돼 대형 물류센터, 공장, 상가, 주택 등에 주로 쓰입니다.
이십일 년부터 글라스울 패널 매출액이 증가하였고, 그리하여 기존 이피에스 라인 이삼오기를 글라스울 전용 라인으로 개조하여 현재 capa는 월 삼십만 회배 정도 되며 패널 전체 매출액의 칠십, 팔십 퍼센트가량을 인주 공장에서 생산합니다.
컬러 강판 사업 경쟁력도 강화합니다. 세라믹 코팅 기술을 통해 외부로부터 발생하는 오염을 최소화했고 최근엔 스웨덴에서 환경인증제도인 이피디도 취득했습니다. 컬러 강판을 벽돌과 나무, 금속 등 표면 질감을 사용해 건물, 가전제품 등 다양한 시장에 진출하고 있습니다.
중동이라든지 중남미, 그다음에 어, 서남아 쪽, 그, 그동안 뭐 국내 시장들이 가지 않았던 시장들을 틈새 시장을 좀 많이 확보해가지고 각 지역마다 그 특색 있는 가전사들에 납품을 하는 걸 목표로 해가지고 좀 많이 진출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주력하는 신사업은 태양광 사업입니다. 태양광 설계와 자재 조달, 시공까지 관리하는 이피씨 사업과 지붕 태양광 임대 사업을 동시에 수행합니다. 건물주에게 임대료를 주고 지붕을 빌린 후 태양광 발전소를 설치해 전력을 판매하는 구조입니다. 회사에서 자체 개발한 에프엘 루프 패널을 적용한 점이 특징입니다. 지붕을 뚫어 철조 구조물을 세우는 타공 방식이 아닌 볼트 체결 방식을 사용해 공사기간을 구십 퍼센트 이상 줄이고 공사비를 절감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런 화재 대비용으로서 저희가 불연 에프엘 루프를 사용하고 그 에프엘 루프가 또한 그 태양광을 잘 설치할 수 있게끔 고안이 되어 있습니다.
에스와이는 공장뿐 아니라 병원, 공공주택 등 다양한 건축물로 태양광 발전소 사업을 확대할 계획입니다. 현재 약 백억 원의 태양광 매출을 향후 전체 매출의 십 퍼센트 수준으로 키우겠다는 목표입니다. 팍스경제TV 전형섭입니다.
뇌졸중 시장이 갈수록 커지고 있습니다. 이천삼십 년에는 전 세계 구십조 원 시장으로 예상되는데 국내 기업들의 진출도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제이엘케이는 올 삼 분기 뇌졸중 환자의 치료 결과 예후를 예측할 수 있는 시제품을 출시할 계획입니다. 김효선 기자입니다.
육만여 환자의 씨티와 엠알아이 데이터가 모여 뇌졸중을 정확히 검출합니다. 제이엘케이의 뇌졸중 에이아이 진단 솔루션은 이천이십삼 년 최초로 뇌졸중 분야 에이아이 의료기기 보험 수가를 획득, 현재 글로벌 인허가 획득도 확대하고 있습니다.
미국 에프디에이와 일본 피엠디에이 인허가를 많이 최근에 획득을 했습니다. 인허가를 획득했다는 것 자체가 뭐 국내뿐만 아니라 글로벌하게도 봤을 때도 어, 제품에 대한 신뢰성을 제고하는데 일단 첫 번째로는 크게 기여한 바가 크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임상적 근거를 뒷받침하는 에스씨아이급 연구 논문도 연달아 발표되고 있습니다. 작년 한 해 열 편 정도의 연구 논문이 발표됐는데 올해는 두 배 이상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회사는 뇌졸중 환자의 씨티와 엠알아이 데이터를 모두 보유하고 있는데 두 가지 데이터를 결합한 방대한 양의 정보를 활용하는 점이 기술적 차별성이라는 설명입니다.
씨티와 엠알아이의 쌍으로 되어 있는 데이터들을 저희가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주로 씨티와 관련되어 있는 솔루션에만 어, 집중이 돼 있다면 저희는 씨티뿐만 아니라 엠알아이까지도 아우를 수 있는 포괄적인 솔루션을 개발을 할 수 있었다.
고령화에 따라 이천삼십 년 글로벌 뇌졸중 시장 규모는 약 팔십구조 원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국내에서도 매년 뇌졸중 환자는 십일만 명씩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씨티, 엠알아이와 같은 의료 영상을 기반으로 한 에이아이 뇌졸중 진단 솔루션은 빠르게 성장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제이엘케이는 시장 내 경쟁력 확대를 위해 방대한 데이터를 기반으로 한 환자의 치료 결과를 예측하는 솔루션 출시도 밝혔습니다.
올 삼 분기 정도에는 출시되어 있는 저희 회사 제품 뒤에 이 환자의 치료 결과를 예측한다거나 예후를 예측한다거나 이런 식의 어떤 환자 맞춤형 치료를 선택할 수 있는 그런, 어, 시제품이 올 삼 분기에는 출시를 목표로 지금 열심히.
뇌졸중 에이아이 예측 예후 솔루션 시제품은 국내와 해외 시장에서 동시에 출시한다고 밝혔습니다. 각 거점 병원을 활용해 영업을 계획하고 있는데 특히 일본은 대형 유통사를 통해 솔루션을 초기 공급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팍스경제TV 김효선입니다.
삼성자산운용이 하락장에서 손실을 완충하고 수익을 추구하는 버퍼형 이티에프를 출시했습니다. 아시아에서 처음 선보인 건데 이십오일 상장됩니다. 이재인 기자입니다.
삼성자산운용이 손실 완충 효과를 담은 버퍼형 이티에프 상품을 아시아 최초로 선보입니다. 버퍼형 이티에프는 옵션 전략을 활용해 수익 구조를 사전에 설계하는 defined outcome 상품입니다. 삼성운용은 이 상품을 이십오일 상장할 예정이며 십 퍼센트 수준의 하락 완충을 목표로 제시했습니다.
저희가 목표 구조로서 제시한 십 퍼센트 수준의 완충장치가 선험적으로 얻은 시장의 전반적인 기대 하락률에 부합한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드디어 한국에서도 다음 주 화요일 우리나라 투자자들도 버퍼 이티에프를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버퍼는 에스앤피 오백 지수가 outcome 기간인 일 년간 하락할 경우 버퍼 이티에프가 추구하는 손실 완충의 양을 의미합니다.
Outcome 기간은 버퍼 이티에프가 추구하는 버퍼 수익 구조를 위해 일 년 만기 옵션으로 포지션을 저희가 구축하게 되는데요. 이 구축일로부터 만기까지의 일 년 기간을 의미합니다. 명칭에서 보시는 삼월의 의미는 이 outcome 기간이 시작일과 종료일이 매년 미국 옵션 삼월 만기일임을 의미합니다.
Outcome 기간 동안 보유 시 하락장에서는 손실 완충을, 상승장에서는 캡 수준까지의 수익을 추구하도록 설계됐습니다. 또 이티에프 특성에 맞게 outcome 기간 자유롭게 거래가 가능하며 매일 투자자가 직접 수익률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코덱스 홈페이지에서 매일 outcome 기간 시작일 일에 에스앤피 오백, 그다음에 버퍼 이티에프의 누적 수익 추이, 그다음에 outcome 기간 종료일까지 보유 시 추구 가능한 잔여 캡, 잔여 버퍼 등의 지표를 공개할 것입니다.
이 상품은 하락장에서 보호받고 싶은 기존의 에스앤피 오백 투자자 또는 보수적인 투자자에게 적합합니다.
에스앤피 오백 미국 투자 관련한 라인업 확충은 계속될 예정인데요. 이렇게 설명드린 outcome 기간의 종료일을 타겟으로 해서 어, 버퍼는 시장 하락에 대해서는 완충 효과를 추구하는데 이거는 이제 확정된 방어는 아니다 정도는 이해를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버퍼형 이티에프 출시로 에스앤피 오백 관련 아시아 최다 라인업을 갖춘 삼성자산운용. 올해는 주식 테마형 상품과 같이 변동성을 대비한 상품을 지속적으로 선보일 계획입니다. 팍스경제TV 이재인입니다.
K소주의 인기가 높아지면서 국내 주류 기업들의 글로벌 시장 경쟁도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롯데칠성과 하이트진로가 기존 시장을 확장하며 점유율 확대에 나서는 가운데 오비맥주도 소주 시장 진출을 예고하면서 앞으로 해외 시장에서 주류 경쟁이 더욱 치열해질 전망입니다. 김판수 기자입니다.
지난해 우리나라 소주의 해외 수출액이 이억 달러를 넘어서며 최대치를 기록했습니다. 과거 일본과 중국 중심이던 소주 수출 시장이 최근 미국과 동남아, 유럽 등으로 확대되며 전 세계 구십오 개국에서 판매되고 있습니다. 해외 시장에서는 특히 과일 소주가 인기입니다. 지난해 전체 소주 수출 중 과일 소주가 차지하는 비중은 사십팔 퍼센트에 달했고 수출량은 이천이십 년 대비 두 배 가까이 증가했습니다.
Bình thường uống rượu với em thì nó sẽ là nó sẽ luôn là có cái cái vị đắng ở trong rượu. Nhưng mà khi mà uống soju em có thể cảm nhận rõ được những cái vị.
K소주의 글로벌 인기에 국내 주류업체들은 앞다퉈 글로벌 시장 공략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롯데칠성은 과일 리큐르, 순하리 처음처럼으로 해외 시장을 노크했습니다. 최근에는 미국과 동남아, 유럽 등 약 사십 개국에 새로를 수출하고 있는데 특히 북미 시장 개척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일월엔 미국 주류기업 이엔제이 갤로와 글로벌 파트너십을 체결하며 현지 유통망을 확대했고 코스트코 등 대형 유통 채널에도 입점했습니다. 하이트진로는 일본과 미국, 중국 등 여든 개국으로 소주를 수출하고 있습니다. 또 올해는 레몬에 이슬을 포함한 과일 소주 신제품도 추가 출시할 계획입니다. 특히 동남아 시장 확대를 위해 베트남의 이천이십육 년 완공을 목표로 해외 첫 생산 공장을 건설하고 있습니다.
소주 회사로서 최초이고 또 해외에 구축되는 최초의 생산 기지로서 이곳에서 생산되는 것은 전 세계로 수출될 예정입니다.
오비맥주는 지난해 구월 제주소주를 인수하며 소주 사업 확장의 기반을 마련했습니다. 또 짠과 돌돌 등 새로운 소주 브랜드 상표를 출원하면서 이르면 올해 수출용 과일 소주 제품을 출시할 계획입니다.
오비맥주가 이 소주 회사를 이렇게 인수했다라는 거는 맥주에서도 나름대로 뭐 일 위 업체긴 하지만 특히 이제 외국에 나가고 그럴 때는 소주가 훨씬 더 경쟁력이 있을 수 있다. 그렇게 판단한 게 아닐까 그런 생각이.
K소주의 글로벌 흥행이 이어지면서 국내 주류사들의 경쟁은 안방을 넘어 세계 시장에서도 치열해질 전망입니다. 팍스경제TV 김판수입니다.
인터넷 전문은행 K뱅크가 기업금융시장 공략에 나섭니다. 개인 사업자가 영업점 방문 없이 대출 받을 수 있도록 하고 이 년 뒤에는 중소기업 대출 시장까지 진출할 계획입니다. 유수민 기자입니다.
K뱅크가 천조 원 규모 기업금융의 비대면화를 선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현재 기업금융시장은 시중은행의 대면 영업 중심, 시장 규모는 개인 사업자와 중소기업 각각 오백조 원씩 총 천조 원 수준입니다.
인뱅들이나 시중은행들에서 기업금융에 있어서는 아직 비대면화가 거의 안 되어 있죠. 그래서 어, K뱅크는 이 시장을 먼저 비대면화를 선도를 해보겠다라고 이제 방점을 찍고 지금 사업을 어, 시작을 했습니다.
이를 위해 K뱅크는 사장님 부동산 담보대출에 후순위 대환 상품을 공개했습니다. 사장님 부동산 담보대출은 은행권 최초 백 퍼센트 비대면 개인사업자 담보대출 상품입니다. 지난해 팔월 출시된 이후 구월 후순위 상품으로 확대된 데 이어 후순위 대환 상품까지 출시된 겁니다.
담보대출을 할 때 제가 샘플로 가져왔는데 한 요 정도 서류를 보통 이제 제출을 하더라고요. 근데 이 서류 하나하나가 여러 기관들 다 돌아다니면서 이제, 이제 뗀다 그러죠. 뭐 인감증명서라든지 이런 거 다 떼야 되는데 저희가 이제 이런 서류도 하나도 없이 오늘 신청, 내일 실행 가능하게 만들었습니다.
업장을 비울 수 없는 개인 사업자를 위해 대출 신청부터 서류 제출과 대출 실행까지 모든 과정이 비대면으로 진행됩니다. 또 이 주 정도 소요되는 기존 은행권 개인사업자 대출과 달리 빠르면 하루에서 삼 영업일 내로 실행 가능합니다. 이에 따라 K뱅크는 사장님 보증서 대출, 사장님 신용대출, 사장님 부동산 담보대출 등 개인사업자 여신 포트폴리오를 완성했습니다. 이게 끝이 아닙니다. 이천이십칠 년 삼 분기를 목표로 중소기업 대상 백 퍼센트 비대면 법인 대출 상품도 출시할 계획입니다.
법인 쪽도 그런 보증기관과 연계되어서 저희가 보증서 대출부터 먼저 좀 개시를 할 예정이고요. 그 이후에는 아마 담보가 될 것 같습니다. 법인들이 이제 가지고 있는 사옥, 공장, 뭐 창고 이런 거를 담보로 하는 이제 법인의 부동산 담보대출 이렇게 갈 것 같고요.
올해 금융당국이 가계대출 규제를 강화한 만큼 K뱅크는 기업 대출에 더욱 집중합니다. 올해 기업 대출 공급액 목표는 이조 원 이상. K뱅크는 아이피오를 통한 추가 재원 확보 없이도 목표치를 공급할 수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팍스경제TV 유수민입니다.
비엠더블유 미니 브랜드가 이천삼십 년까지 완전 전동화 전환을 선언하며 그 첫 단계로 전기차 삼 종을 출시했습니다. 기존 미니의 디자인과 주행 감각을 유지하면서도 전기차 전용 플랫폼을 적용해 성능을 높였습니다. 김홍모 기자가 시승기를 통해 자세히 들여다봤습니다.
볼록한 휠아치와 탄탄한 차체 라인, 강렬한 레드 컬러가 도로 위를 달리는 이들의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정면을 마주한 순간 각진 엘이디 헤드램프는 날카로운 눈매로 존재감을 과시하며 미니만의 개성을 더욱 강조합니다. 귀엽고 둥글던 기존 이미지에서 벗어나 더욱 강인하고 스포티한 분위기를 품은 미니의 전기 콤팩트 에스유브이 일렉트릭 미니 에이스맨이 미니의 전동화 시대를 열 준비를 마쳤습니다. 이천오 년 한국 시장에 진출한 미니 브랜드는 이십 년 동안 십이만 대 이상 판매되며 프리미엄 소형차 시장에서 독보적인 입지를 구축해왔습니다. 그동안 미니는 fun driving이라는 독창적인 요소와 아이코닉한 디자인을 앞세워 탄탄한 매니아층을 형성해왔는데요. 이제는 전기차 시대를 맞아 브랜드의 새로운 변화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미니코리아는 전기차 시대에 발맞춰 일렉트릭 미니 에이스맨, 쿠퍼, 컨트리맨 등 세 가지 순수 전기 모델을 출시합니다. 이 세 종의 차에 대해 미니코리아는 전기차 전용 플랫폼을 적용하면서도 기존 미니의 감성을 그대로 유지하며 더욱 진보한 주행 경험을 제공하는 데 집중했다고 설명합니다. 이 중에서도 가장 주목받는 모델은 일렉트릭 미니 에이스맨입니다. 에이스맨은 전장 사천팔십오 밀리미터, 전폭 천칠백오십오 밀리미터, 전고 천오백십오 밀리미터로 소형차 쿠퍼와 에스유브이, 컨트리맨 사이의 중간 크기입니다. 쿠퍼는 작아서 아쉬웠고 컨트리맨은 부담스러웠던 이들에게 새로운 선택지가 생겨난 것입니다.
센터 fascia에는 자동차 업계 최초로 적용된 직경 이백사십 밀리미터의 원형 오엘이디 디스플레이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삼성 디스플레이와 협업해 탄생한 이 디스플레이는 주행 정보를 직관적으로 전달하는 것은 물론 컬러풀한 그래픽과 다채로운 테마를 적용할 수 있어 보는 즐거움을 더합니다. 공조 시스템을 비롯한 다양한 차량 기능은 터치 방식으로 간편하게 조작할 수 있으며 내비게이션은 주행 상황에 따라 카메라 view로 자동 전환되어 보다 직관적인 길 안내를 제공합니다. 또한 vivid, timeless 등 다양한 스타일의 테마를 설정할 수 있어 운전자의 기분에 맞춰 실내 분위기를 연출하는 재미도 제공합니다. 특이한 점은 기존 차량에 익숙한 계기판이 사라졌다는 점입니다. 일반적인 계기판이 자리하던 곳에는 직물 소재의 대시보드와 스트랩이 배치되어 미니만의 개성을 강조하며 속도 및 주행 정보는 헤드업 디스플레이로 제공됩니다. 일 회 충전 시 주행 가능 거리는 약 삼백 킬로미터로 도심형 전기차로서 충분한 활용도를 갖췄습니다. 또한 음성인식 기능을 갖춘 미니 개인 어시스턴트가 탑재되었지만 기대만큼의 정확도를 보여주지는 못합니다. 내비게이션 안내 목소리 줄여줘라는 요청에 말씀을 이해하지 못했습니다라는 답변이 돌아오는 등 개선이 필요한 부분도 보였습니다. 미니코리아는 이번 전기차 삼 종 출시를 기념해 전국 비엠더블유 차징 스테이션에서 할인된 요금으로 충전할 수 있는 혜택을 제공하며 전기차 라이프스타일을 더욱 편리하게 만들겠다는 계획입니다. 아이코닉한 디자인과 탄탄한 주행 감각, 그리고 전기차 시대에 걸맞은 기능을 갖춘 일렉트릭 미니 에이스맨. 미니의 디엔에이를 그대로 품은 이 차가 전동화 시대에서도 여전히 fun driving의 아이콘으로 자리 잡을 수 있을지 기대가 모아집니다. 지금까지 팍스경제티비의 김홍모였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늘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